연기 아니야. 야, 조심해. 넘로 야, 나제 노래 하나도 몰라요. 야, 아, 나다네고구야다 나 모르지 아. 안. 언니 너무 많이 나와. 자, 제발. 나고마 없어. 이만 그만 사워. 가 그래야 돼. 빨리 빨리. 어? 너 그짓 쏜대. 뭐야. 오. 뭐야. 뭐야? 야 뭘로 들어? 뭔거 <목소리> 아니야. 뭐라고? 너 뭐? 이 색깔, 너, 색깔 아니야. 이거 맞는데? 그래? 야, 맞거든. 이, 이 색깔이잖아. 망헛소리 아니. 정말이 아들려기야 아, 그만 <목소리> 사워 좋아, 좋아. 좋정리해네아 여기 좀 정리해 봐. 맞지. 아, 그만 사네. 우그니까 솔직히 하는 거지. 난, <목소리> 난 그건 진 아니... 모르는데 말은 척 하는 게 진짜 아닌 거지. 난그건도 알고 대답한 거야요 아는 척한게 아니라 그게 진짜 맞는 줄 알았다. 근데 내가 진짜 말했잖아. 이거 아니라고. 근데 말을 모르는데 어떻게 면스러서 지저리시게. 제가 강좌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